수능특강 9강 8번입니다. Advertising, 광고는 is a form, 형태인데요. Of persuasion, 설득의 형태입니다. 광고가 설득의 형태라는 것은 that절을 의미합니다. 무엇을 의미하냐면 from square one, 처음부터 주어가 동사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너의 goals, 목표와 interests, 관심사는 are often very different, 종종 아주 달라요. From, 뭐랑은 다르냐면 여기도 of부터 advertiser까지 괄호로 묶고 those는 앞에 있는 복수인 goals and interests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the advertiser, 광고하는 사람의 목표하고 관심사하고 너의 목표하고 관심사는 아주 종종 다르대요. Let's say 뭐라고 해보자. Your goal, 너의 목표가 to부정사하는 것이라고 해보세요. 이때 to부정사는 명사의 보어로 쓰인 거고 buy the best dishwashing machine, 최고의 식기세척기. 근데 어떤 you can afford, 너가 살 수 있는 최고의 식기세척기를 사는 게 너의 목표라고 해보세요. I don't have to be. 나는 뭐일 필요가 없단데 have to는 해야 한다지만 don't라는 부정이 붙으면 할 필요가 없다가 돼서 don't need to랑 같은 게 되는 거죠. 내가 to 부정사하는 first, 첫 번째 사람일 필요는 없다. 나 말고도 너는 이 얘기를 많이 들을 건데 뭐를 break it to you. 여기서 it은 가짜 목적어고요. that은 진짜 목적어예요. 그러면 나 말고도 무슨 얘기를 다른 사람한테 많이 들을 거냐? 너에게 that절이라는 안 좋은 소식을 많이 듣게 될 거라는 거죠. This is. 여기서 this라는 것은 위에서 나온 to부터 쭉 afford까지가 다 this로 나온 거고요. 너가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식기세척기를 사는 것이 not, 뭐가 아니냐면 the main concern, 주된 관심사가 아니래요. 누구의? Advertising copywriter, 그 광고하는 광고 문안 작성자. 근데 이 사람은 어디를 위해 일을 할까요? Home appliance, 가전제품 회사의 광고 문안 작성자의 주된 관심사가 너가 이렇게 살 수 있는 한 가장 좋은 식기세척기 사는 것이다 가 이 사람의 관심사가 아니라는 것을 나 말고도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들을 거다. 여기서 he는요, 광고 문안 작성자가 되고 밑에 있는 his도 마찬가지예요. 광고 문안 작성자는 unlikely to, 뭐 할 것 같지 않냐면 suffer, 느낄 것 같지 않아요. A single, 단 하나의 pang, 고통을 느낄 것 같지 않다라는 거죠. 뭐에 대해서? failure, 실패에 대해서. 이때의 실패라는 건 뒤에서 다시 한번 나오는 건데요. 일단 upon ing부터 보면 upon ing는 ing 하자마자 upon 대신에 그냥 on을 쓸 수도 있는 거고요. that절, 주어가 동사했다 라는 것을 알자마자 그 실패에 대해 하나의 고통도 느끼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 that절 내용을 보니까 you've, 너가 passed up, 기회를 놓쳤다라는 거죠. 무엇을? Wiser, 더 현명한 purchase, 구매 기회를 놓쳤다라는 거를 알자마자 그 사람은 단 하나의 고통도 그 실패에 대해 느끼지 않아요. 그럼 너라는 사람은 by ing, 어떻게 함으로써 더 좋은 기회를 놓쳤냐면 buying, 삼으로써. The washer, 식기세척기인데 in, 어디에 있는 식기세척기, his, 그 광고 문안 작성자가 beautifully, 아름답게 crafted, 만들어낸 광고 속에 식기세척기를 삼으로써 너는 더 현명한 구매 기회를 놓쳤어요. 근데 그 광고 문안 작성자는 당연히 너가 그 식기세척기를 사게끔 설득하려고 광고를 한 거니까 너가 이걸 샀다고 해서 고통을 느끼는 게 아니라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If you, 만약 너가 really, 정말로 want to, to부정사 하고 싶다면, 뭐 하고 싶다면 read something, 뒤에 거 하는 것을 읽고 싶다면. 근데 that's written 이라고 수동태니까 적혀진 것이죠. With, 뭘 가지고 적혀진 것이냐면 your best interest, 너의 최고의 관심사, 어디에? 마음속에 있는 최고의 관심사를 가지고 적혀 있는 것을 읽고 싶다면 you, 너는 pick up, 집어 들으래요. Copy of, 뭐의 한 부를, Consumer Reports라는 잡지의 한 부를 너는 집어 들고 you don't, 너는 뭐 하지 않냐면 go ing 하지 않아요. Flip through, 훑어보단데 Good Housekeeping 이라는 잡지를 훑어보지 않는 거예요. To, 뭐 하기 위해서, that, 여기서는 that이 그 명사라고 해서 지시 형용사예요. 그 식기세척기 광고를 찾기 위해서. 근데 그 식기세척기 광고가 어떤 거냐면 so 뒤에 목적어 없기 때문에 as하고 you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있었는데 생략이 된 거고 you saw last week, 너가 지난주에 봤었던 그 식기세척기 광고를 찾기 위해서는 요 잡지 보지 말고 위에 잡지를 보라는 거죠. 그럼 왜 Consumer Reports를 보고 Good Housekeeping을 보지 말라고 했냐면 Consumer Reports는 비영리 단체, 돈을 버는 걸 목적으로 하지 않는 비영리 단체 소비자 협회에서 직접 물건을 사서 쓴 다음에 후기를 담은 그런 잡지인 거고 Good Housekeeping이라는 잡지는 그냥 여자들이 좋아하는 관심사를 기사거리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뭐 다른 어떤 회사가 우리 기사 좀 실어줘 라고 좀 돈을 주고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잡지인 거죠. 그러니까 요 Good Housekeeping은 좀 정말 광고, 상업적인 잡지가 되는 거고 Consumer Reports 같은 경우에는 비영리 단체의 잡지이기 때문에 너가 지난주에 봤었던 그 식기세척기 광고를 보려면은 이거 보지 말고 요 잡지를 봐라. 그럼 더 솔직한 정보를 알 수 있을 거다 라는 거죠.
When you do read, 여기서 do라는 거는 read라는 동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나온 거고요. The ad, 그 광고를 do, 제대로, 정말로 잘 읽었다면 you take, 읽는다면 현재고요. 읽는다면 you take it for granted, 너는 that절을 당연하게 여길 거다. 여기서 it은 가짜 목적어, that이 진짜 목적어예요. 원래는 목적어를 당연하게 여기단데 that이 진짜 목적어니까 that을 it에 넣어서 해석하면 되겠죠. 무엇을 당연하게 너는 여길 거냐면 any comparisons, 어떤 비교예요. 근데 어떤 비교? It, 그것. 여기서 그것이라는 거는 광고가 되고요. 그 광고가 만드는 비교죠. To, 누구랑 비교를 하냐면 the competition, 경쟁 상대. 다른 회사의 식기세척기겠죠. 그 경쟁 상대하고 광고가 만드는 그 비교가 are not necessarily, 반드시 fair, 공정한 건 아니고 그리고 balanced, 반드시 균형 잡힌 건 아니구나. 요 잡지를 보면은 솔직한 거를 알 수 있는데 이 잡지를 봤더니 뭔가 경쟁 상대하고 비교를 하긴 했는데 좀 덜 솔직하게 광고를 이제 낸 거죠. 그러면은 그걸 보고 아, 경쟁 상대하고 만든 그 비교가 항상 반드시 공정한 건 아니구나. 반드시 균형 잡힌 건 아니구나. 이거를 알 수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광고자의 목표, 너의 목표, 이 두 가지는 다르다라는 주제의 글이었습니다.